K리그 퀸컵이 2년 만에 부활을 했습니다. 처음에 뽑았을 때 솔직하게 이제 괜찮다 이 생각이 먼저 들었나요? 아니면 어렵겠다 생각이 먼저 들었나요? 솔직한 심정은?
괜찮다는 생각이.
뭐야. 미치면 이기고 지치면 진다.
무실점 우승으로 바로 그냥 깔끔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amos!
Let's kick it! 안녕하세요. 키킷의 엄다입니다. K리그 퀸컵이 2년 만에 부활을 했습니다. 이 대회가 사실 대학 여자축구 동아리의 챔피언스 리그라고 불리잖아요. 12팀이 최종적으로 확정이 됐는데 그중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4팀의 대표자분들을 모셨는데 먼저 자기소개 한마디씩 짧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입사 주장을 맡은 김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SNU WFC 주장 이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체육대학교 FC 천마 주장 김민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W-KICKS에서 부주장 골키퍼 맡고 있는 이현지입니다.
인터뷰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기에 앞서서 퀸컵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올해로 11회째를 맞이했어요. 근데 이 대회의 기존 이름이 퀸컵이 아니었어요. 원래 대회명은 무엇이었을까요?
K리그컵?
K리그컵?
챔피언십?
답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말씀드리면 K리그컵 여자 대학 클럽 축구대회였습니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그 대회에 제가 출전을 했었고요. <laughs> 그래서 라떼는 말이야 였지만 예. 자, 하나만 더 퀴즈를 내볼게요. 퀸컵이 K와 win의 합성어잖아요. 각자 어디서 따온 걸까요?
K리그의 K랑요. Win, 이기다의 win이요.
맞습니다. 위너의 win에서 따온 거예요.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아이스 브레이킹을 해봤고요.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퀸컵을 왜 참여하게 됐는지.
그렇게 기를 쓰고 신청을 하게 된 데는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데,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저희가 5월달 코스포 대회 때 체대를 만나가지고 4강전에서 1대0으로 졌어요. 근데 뭔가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는 아쉬움이 나와서 이제 신청을 하려고 했고, 그리고 또 9월달에 임기가 바뀌어요. 그렇다면 저희 주장단으로서 마지막 대회가 될 것 같은 느낌이라서 마무리를 좀 임팩트 있게 딱 깔끔하게 하고 싶다, 이런 이유도 있었고, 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신입부원 중에 21학번 친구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사실 코로나19 때문에 친구들이 정상적인 학교 생활을 못하고 정말 학교 오는 이유가 축구인 친구들도 많거든요. 친구들한테 조금이라도 대학교 1학년의 추억을 남겨주고 싶어서 제가 수강 신청도 PC방을 안 가는데 <laughs> 이거 신청한다고 PC방 가가지고 클릭을 했습니다.
퀸컵을 참가하게 된 이유는 우승하기 위해서 참가했고요. 퀸컵이 다른 대회랑 다른 점은 다른 대회는 뭔가 참가비도 내고 교통비도 내야 되고 뭐 식사도 해야 되고 하는데 뭐 밥도 주지 버스도 대절해 주지 해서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퀸컵은 다른 대회랑 그것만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퀸컵 하면은 여대생들의 축구 축제, 이 말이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축구팀의 최강자를 가르는 대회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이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면은 자부심이 되게 많이 들 것 같고 팀원들에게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대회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프로축구 연맹이 주최하는 것부터가 일단 스케일이 달라서 마음이 비장하고요. 그리고 19년도 때 여기 계신 우리 멋진 선배님 MVP 멋지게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제 신입과 재학생들끼리 힘을 모아서 그 뒤를 물려 일으키기 위해서 <laughs> 물려받고 일으키기 위해서 대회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조 편성이 완료가 됐잖아요. 근데 마침 또 여기 이렇게 두 팀이 붙게 됐어요. 이싸 뽑았는데 이제 서울대랑 같은 조가 편성이 되면서 서울대 주장분이 이제 이거 캐치. 그래서 이 PD님이 딱 찍어주셨어요. 편성에 대한 현재 심정.
솔직히 조편성 결과 보면 좀 우울합니다. <laughs> 그래서 부원들한테 한번 혼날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대회에서 우승을 한 좋은 팀이니까 좋은 팀하고 경기를 할수록 얻는 경험도 더 많을 것 같아요.
뭔가 그게 저를 끌더라고요. 그 공이 날 뽑아주세요 해가지고 뽑았는데 이제 딱 뽑혔는데 이제 서울대랑 같은 팀인 거예요. 근데 저는 서울대도 충분히 강한 팀이라고 생각해서 서울대 분이 이래놓고 더 잘할 것 같아서 그게 저는 좀 걱정이에요.
처음에 뽑았을 때 솔직하게 이제 괜찮다 이 생각이 먼저 들었나요? 아니면 어렵겠다 생각이 먼저 들었나요? 솔직한 심정은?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바로 옆에서.
첫 경기가 9시여가지고 컨디션 부분에서 그 점이 조금 아쉽긴 한데 조 편성은 괜찮게 된 것 같고 4강 첫 경기가 있었는데 너무 떨려요. <laughs> 거기서? 네. 비장해지는 그런 조편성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연세대학교를 대표하는 거미손답게 <laughs> 멋지게 공을 캐치해서 잡았더니 강력하신 분들이라고 저평이 나 있는 분들과는 피할 수 있어서 칭찬해주고 싶고요. 솔직히 현지야 잘했다.
조금 전에 4강전에서 만나게 되면 한체대와 이대 대결이 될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만약 두 팀이 붙는다면 5월 달에 열렸던 쿠스프 챔피언십 대회에서 결승전에서 2대2 그리고 연장전까지 갔었는데 승부차기 끝에 이대가 우승했었잖아요. 이번에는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실 것인지.
일단 한체대라는 팀은 매일 만나도 만나도 힘든 팀이라서 이번에는 승부차기 말고 그냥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모여서 코치님이랑 이대 영상 분석을 했어요. 약간 이대 논문 써도 될 정도로 파악을 했는데 맞대응해서 이번에는 밀리지 않고 수비도 공격도 저희가 밀어버리겠습니다. <laughs>
팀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만큼은 좀 다르게 준비했다.
일단 저도 주목할 만하고 <laughs> 신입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이제 또 키킷 영상 이게 잘 찾아보시면 무지개 머리라고 있어요. 분위기 메이커도 하면서 전체적으로 뭐 슈팅 실력도 좋고 해서 그 친구도 기대해 볼 만하고 글로벌한 팀이기 때문에 싸만다라고 또 교환학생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잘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퀸컵이 졸업생이 뛸 수 있는 대회잖아요. 저희가 또 졸업생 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졸업생을 활용을 해서 슈팅이나 공격적으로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플레이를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신입생 친구 중에 김도훈 친구라고 있는데 원래부터 축구를 했던 게 있어가지고 빠르기도 빠르고 센스도 좀 있어서 그 친구를 중심으로 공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본인은 제가 알기로는 물리교육학과이신데, 네.
네, 네.
멋있어.
물리교육학과의 대표로서 이런 플레이를 보여주겠다. 내가 주장으로서 이런 플레이를 보여주겠다. 있나요? 자,
물리교육과의 대표로. <laughs> 제가 사실 코스프 때 수비수로 골을 하나 넣었었거든요.
어떻게 나오셨었나요?
<laughs> 그냥 뛰었는데 들어갔어요. <laughs> 이번 대회에서도 탁가생도 할 수 있다 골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골키퍼 언니가 잘하는 언니가 졸업하셔서 골키퍼가 없었는데 딱 21학번 친구 중에 골키퍼 했던 애가 들어온 거예요. 골 먹히면 자기가 속상해하고 골 넣으면 자기가 좋아하고 해서 되게 욕심도 있고 해서 이경은이라고 위로를 해주고 싶어요.
갑자기 훈훈해집니다. 여기 골키퍼분 본인의 플레이를 지금. 우승팀 예측. 이 팀이 결승전에서 붙어서 이 팀이 이길 것 같다.
한체대는 우승이 어울리는 팀이거든요.
역시 상대는 누가 될 것 같나요? 결승전 상대.
wkicks. 네.
우승팀은 당연히 wkicks. wkicks 될 것 같고 이제 결승전은 FC천마 이렇게 같이 손을 잡아서 저희는 또 그냥 우승은 재미가 없거든요. 무실점 우승으로 바로 그냥 깔끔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세대학교를 항상 대회 때마다 봤는데 입학을 하고 나서 대회에서 연대랑 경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이번 조편성 결과가 연세대학교를 만나려면 결승에 올라가야 되니까 <laughs> 결승에 올라가서 연세대학교를 이기고 저희가 우승을 차지하겠습니다.
아까 무실점 우승 말씀하셨잖아요. 저는 최다 득점 우승하겠습니다. 이상.
그 서울권 대회에서 중거리 골을 상대 이제 만세골. <laughs> 이게 마음의 상처로 아직도 남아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퀸컵, K리그컵의 전통이 있어요. 대표자분들이 와서 그래서 프로필 사진 찍으면서 어떤 한 포즈를 멋있게 짓고 출사표 멋있는 한마디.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근데 진짜 별거는 없는데, 아, 허리에 손을 얹고 뭐 이런 포즈? 약간 살짝 살짝 이거는 절대 참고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식상해도 되나요?
네, 됩니다.
Vamos.
다시. 너무 식상했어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살짝 식상해서.
Vamos. 스컬.
아, 요즘 피곤하면은 저희 팀 유행어인데 이게 모든 팀들을 하나로 만들더라고요.
알죠, 알죠.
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Vamos 스케! 아, 네, 이렇게.
앞에 보시고 해주세요. 오, 뭐야, 뭐야.
미치면 이기고 지치면 진다.
뭐야, 뭐야.
미치면 이기고 지치면 진다.
이거는, 이 준비 동작은 뭐였죠?
미친 동작.
<laughs> 살짝 여기 부담되는데.
누군가 축구의 미래를 묻거든 고개를 들어 관악을 보게 하라. <laughs>
뭐야, 뭐야.
이대로 이사처럼 우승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참가팀 4팀 대표자분들의 인터뷰를 마쳤고요. 6월 25일 금요일 K리그 퀸컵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